아우 진짜 미치겠네. 이건 아빠 주자. 이 토마토는. 자, 계란이여 지옥에 떨어져라!
아니 왜 레시피대로 안 하는 거야? 아니 그러니까 나는 진짜 요리 못하는 사람들 진짜 화가 나는 게 뭔지 알아?
오늘 해볼 요리는 여러분, 근데 오늘은 평범할 거야. 막 특별히 뭔가 기대하고 하시면 안 돼요. 이미 제가 해봤던 요리거든요. 이거를 이렇게 버터를 둘러요. 야, 우, 버터야. 야야야. 버터를 얼마나 둘러야 되는 거지? 더 둘러요. 버터에 마늘을 볶아요. 자, 마늘 어딨어? 마늘 놔주세요! 모르겠어.
저러니 맨날 배 아프지.
배가 아픈 거랑 무슨 상관이야? 그거는 상관없어. 소금과 후추를 뿌리라고 하니까 갔다 올게요. 그럼 난 후추 좋아하니까 후추 많이.
혹시 레시피 지금부터 처음 본 거 아니죠?
아니, 지금 보고 있어. 옆에 틀어놨어. 사실 기억이 잘 안 나. 그때 어떻게 했는지.
해봤다며요?
나는 매일 새로운 마음으로 살아서. 근데 얘들아, 토마토 소스가 필요하다는데? 아, 망했는데?
해린 에그가 될 예정.
괜찮아. 원래 야매로 하는 거예요, 요리는. 아! 아우, 진짜 미치겠네. 아.
로에 당신 요리사 알로에를 화병으로 죽일 셈이지.
엄마, 토마토에서 즙을 내려면 어떻게 해야 돼? 아니, 토마토 소스. 엄마 언제 집에 와? 9시에 온다고? 9시에 왜 와? 아, 일하고 있어?
이거 진짜예요.
잠깐만. 얘들아, 엄마한테 전화했는데 엄마가 그냥 사오래, 토마토. 이건 아빠 주자. 이 토마토는.
로버지 에그인을 기대했는데 갑자기 햄기름 묻은 생토마토 받으실 예정.
뭐라고? 이제 슬슬 여기다가 소스를 넣도록 하겠습니다. 아이고 진짜. 아유 진짜. 아유 진짜. 아 진짜 미치겠네.
토마토 소스를 사왔는데 사용하지 못하는 로에.
얘들아 어떡하지? 그냥 아빠 자는 거 그냥 깨워? 지금 새빨간 거 보여? 내 손? 이거 봐. 물 더 넣고 푹 끓여도 될 듯? 물 좀만 더 넣을까?
뭐지?
이게 조금이잖아. 졸이면 돼, 졸이면. 지금 계란 넣을게. 자, 계란이여 지옥에 떨어져라! 아, 튀었어. 미친. 이제 먹어볼까요? 이게 뭔 소리지? 자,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뭐지? 뭔 맛이지 이게?
정답, 부대찌개.
정답, 부대찌개. 알매콘 나도 있잖아. 나 가슴 커.
뭔 소리지?
H컵이야.
토마토 소스 없는 로에님의 egg in hell? 이게 뭔 소리야?
엄마, 우리 집에 토마토 소스 없어?
아니 이거는 그냥 <laughs> 볶음이잖아. 아니 토마토는 왜 이렇게 커? 아 로에야!
내가 무슨 생각을 했는지 다 알아.
너 진짜 나한테 요리 배우러 와라 로에야. 진짜 이건 좀 심각하다 야.
진짜요?
로에
진짜 배워도 돼요?
아니 왜 레시피대로 안 하는 거야? 아니 그러니까 나는 진짜 요리 못하는 사람들 진짜 화가 나는 게 뭔지 알아? 레시피대로만 따라해도 반 이상은 가요. 레시피대로 하면 반 이상은 가. 왜 레시피대로 안 하냐고!
어, 어, 어,
레시피대로 해!
어, 어. <laughs>
와, 보기 좋아, 얘들아.
에? 에? 이거 egg in hell이야 이게? 그 지금 불이 너무 세고 지금 애들이 졸여지고 있잖아. 이거 농도 봐. 로에야! <laughs>
그래서 물 넣었어.
아니 근데 egg in hell인데 왜 이렇게 야채들은 또 이렇게 큰 거야? Egg in hell은 숟가락으로 떠먹는 음식이잖아. 에?
근데 야채 그렇게 안 큰데?
어? 갑자기 물이 많이 생겼어. 어떻게 된 거지? 뭘 했지? 물을 넣었나?
좋아요.
저건 뭔 물이야?
생수, 생수.
아니 무슨 5분마다 비주얼이 변해. <laughs>
진짜 하고 싶었던 말 다 해주시네.
어?
너무 감사하다.
계란 넣어봐.
계란 넣어?
야! 국은 한 바가지 끓여놓고 계란 하나 넣었냐?
아니, 두 개 넣었어. 두 개.
그래서 모짜렐라 치즈는 얼마나 넣는 거야?
치즈는 많이 넣어야 맛있는데? <laughs> 왜 이렇게 우리 엄마 같지?